안녕하세요. 칼있스마 정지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제가 어, 또 특별한 강의를 준비했는데 오늘은 무떡을 준비했습니다. 겨울철 무가 굉장히 달기 때문에 홍콩에서는 달달한 무를 가지고 이 설날 때 먹는 풍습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지만 저는 광저우, 광저우식, 광동식 무떡을 오늘 준비했습니다. 재료를 보시면 이제 무와 이제 캔에 들어간 이제 햄 종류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시중에서 파는 보리새우, 중국에서는 샤미를 쓰는데 그 샤미라는 게 뭐냐면 여러 번 마-, 바람을 말려가지고 겉에는 바삭, 안에는 살이 통통하게 살아있는 거를 샤미라고 해요. 그래서 굉장히 고가의 식재료 중에 하나예요, 샤미는. 그리고 그냥 감칠맛을 위한 표고버섯 준비했고요. 백 퍼센트 국내산인 찹쌀가루 준비했고, 여기 약간 탄력을 살리기 위해서 감자 전분하고 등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 어, 버섯은 사실 표고버섯이 아니더라도 그냥 아는 버섯, 뭐 새송이도 되고 다 상관없어요. 있는 버섯 쓰셔도 되고 그냥 얇게 채 먼저 썰어줄게요. 사실 매장에서는 쓸 때는 마른 표고를 써요. 왜? 마른 표고버섯이 좀 더 탄력감도 있고 향도 있고 건강에도 더 좋기 때문에 마른 표고버섯을 많이 사용하긴 합니다. 그래서 표고버섯은 한번 데쳐가지고 수분 제거할게요.
질문 있습니다.
네, 하십시오.
왜 표고는 한번 데쳐서 수분 제거를 하나요?
버섯 자체에 수분이 많기 때문에 그 수분을 좀 더 없앤 다음에 레시피 잡기도 편하고 맛 잡기가 편해. 자, 이제 무를 썰어 볼게요. 보통 무는 그냥 내가 직접 채를 썰어도 되고 채칼 쓰셔도 돼요. 그래서 이 무떡이 조리 방법이 굉장히 다양해요. 삶아가지고 그 삶은 물에다가 섞는 경우도 있고, 무 자체를 소금에다 절여가지고 남은 수분에다가 가루를 묻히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팬에다가 비벼가면서 익혀가면서 하는 익반죽 방식도 있고, 되게 굉장히 다양한데 오늘은 저는 절여가지고 할 거예요.
질문 있습니다.
네.
두꺼운 무 동그랗고 한데 어떻게 해야 좀 더 잘 썰 수 있을까요? 방법이 따로 있을까요?
채칼 쓰는 게 어떨까?
네.
아, 요즘 너무 잘 나오잖아. 너무 잘 나와 요즘.
그 채칼이 없으면은 이제 칼로 썰어야 되잖아요.
그럼 우리가 야채 쓸 때 동그란 야채들은 어떻게 썰어요?
뭐 한번 잘라줍니다.
밑면을 먼저 다져서 평평하게 만든 다음.
그치?
네.
그리고 너무 높으면?
반 잘라서 합니다.
그렇지.
그렇다고 합니다.
네.
네.
티엔미미에서는 지금 무떡이 빠지긴 했어도 우리가 무떡을 시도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그냥 어느 나라 어느 지방을 가도 무떡이란 메뉴가 꼭 있거든요. 쪄서 그냥 먹는 사람들도 있지만 항상 구워가지고 즉석에서 제공하는 경우가 많아요. 아침밥 대용으로도 많이 먹기도 하고 요 자체를 가니쉬 형식으로 해가지고 그냥 곁들여 먹는 메인 요리에도 나가기도 하거든요. 이 요리가. 어. 굵은 소금에다가 절여놓으면 좋긴 한데
아래쪽에 가운데 그 미원일 수도 있습니다.
내가 그거 구분 못할까봐.
이랬어. 조용히 있었어.
세팅을 내가 했으니까 혹시라도.
이게 설탕인가?
설탕이요.
아니에요. 아, 설마 설탕이겠어? 진짜 날 믿질 않네 그냥. 그러면 이게 지금 무가 일 킬로그램 정도 되거든요. 소금은 이십 그램. 소금을 넣고 설탕을 살짝 넣으면은 감칠맛이 살아. 이제 간 조절이 힘드신 분들 계시기 때문에 이십 그램 정도 되고, 정말 자신 없다 그러면은 찜기에다가 물을 넣고 뚜껑 닫아서 그냥 찌세요. 수분이 나올 때까지. 자, 불린 보리새우예요. 보리새우는 물에 좀 담가가지고 여기에 있는 좀 불릴게요. 어, 일 킬로그램 기준에 보리새우 삼십 그램 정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집에 막 돌아다니는 햄 사용할게요.
셰프님 질문 있습니다.
네.
셰프님이 좋아하시는 분홍 소세지 넣어도 되나요?
오, 맛있겠다. 맛있을 것 같은데?
예상치도 못한 답변이었다.
혹시 욕먹을 줄 알았어요.
어, 근데 맛있을 것 같은데? 왜냐면 분홍 소시지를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해서 매장에서 내가 가면은 분홍 소시지만 애들 질색해요.
욕먹을 줄 알고 제가 호연 오빠 시켜서 질문한 거거든요.
스팸은 원래 햄을 얇게 약간 다지듯이 보리새우만큼의 사이즈로 다져가지고 같이 섞는데, 요거는 제가 이대로 쓰지 않고 채를 썰어가지고 팬에 볶을 거예요. 완전 베이컨을 바싹 볶듯이 볶을 거예요. 햄을 팬에다가 볶아주세요. 바싹.
햄은 넣고 싶은 만큼 넣어도 되나요?
어, 아니요. 햄은 일 킬로그램 기준의 무에 이백 그램의 햄을 볶아서 준비합니다. 여기에 이제 아까 데친 표고버섯 있죠? 표고버섯을 넣고 같이 볶을 거예요. 수분이 빠진 거에 한 번 해가지고 그냥 얼렸다가 또 잘라가지고 바로 구워 먹어도 되는 형식이라서 요거는 한 번 하실 때 일 킬로그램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간을 하지 않습니다. 여기서는. 왜냐면 절여진 무의 염도를 모르기 때문에 여기다 간은 절대 하지 않고 이 햄도 간이 좀 있기 때문에 간을 지금 여기서 하진 않아요. 그래서 얘는 아까보다 확실히 숨이 많이 죽었죠. 지금 숨 많이 죽었죠. 너무 안 짜면은 그대로 진행하셔도 돼요. 여기다가 짜서 일로 넘어갈게요. 지금 보면 수분 되게 많이 생겼죠? 그죠? 요거는 살짝 버릴게요.
무는 수분을 많이 짜는 게 좋아요? 적게 짜는 게 좋아요?
아무리 내가 이 손으로 이렇게 짠다고 한들 이게 다 짜지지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지금 염분 정도만 빼주는 역할이기 때문에 이게. 자, 찹쌀가루, 전분. 요 감자 전분은 시중에서 파는 것 중에 함량이 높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여기에서 이 대 일.
선생님 질문 있습니다.
음.
찹쌀가루만 넣고 해도 됩니까?
어, 찹쌀가루만 넣고 할 거면 팬에다가 익혀줘야 돼.
네.
열을 가해야지 응고가 되는 성분이기 때문에 팬에다가 볶아주면서 합니다.
어.
나는 여기다가 밀가루를 한 오십 그램 들어가요. 왜?
잘 엉겨붙으라고?
어, 잘 엉겨붙으라고. 수분을 뺀 샤미는 넣고 가루들 먼저 끼리 섞어준 다음에 설탕이 삼십 그램. 이 가루를 최대한 묻혀준 다음에 뭉쳤을 때, 딱 폈을 때 얘가 이렇게 딱 여기서 조금, 여기서 수분이 조금 더 나오면은 조금 더 질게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전, 저 찹쌀가루 좀 더 들어가야 돼요. 하고 아까 준비한 거, 볶은 거 바싹. 아 뜨거. 어, 골고루 이렇게 섞어줘. 섞은 다음에 이제 바로 쪄줄게요. 식용유 살짝만 바를게요. 안 달라붙으라고. 해서 얘는 이렇게 얹어요. 자, 이 정도 담은 다음에 삼십 분 정도 쪄주겠습니다.
여기에 참기름을, 참기름을 살짝 바른 다음에 지금 이게 뜨거운 상태잖아요. 그래서 이게 한 번 더 골고루 섞이게끔.
질문.
그래서 이런 틀이 있으면 이 틀에다가 참기름, 참기름이랑 식용유랑 일 대일로 해가지고 조금 향을 입혀서, 이게 지금 찹쌀이기 때문에 굉장히 질기 때문에 요거를, 아이고야, 틀에 넣고선 평평하게.
그 질문 있습니다.
음.
생각보다 너무 질어질 경우에는 혹시 추가로 뭐
봐. 찹쌀이 굳으면 어떻게 돼?
딱딱해져.
그치?
네.
그때 잘라서 구워주면 돼.
아.
그리고 이게 너무, 너무 돼버리면은 식감이 별로 안, 안, 맛이 안 나기 때문에 진 게 나요. 그냥 팬에 저거 뭐지? 굳힐 거거든요. 냉장고에다가. 근데 그 전에 요거를 기름 발라서 동그랗게 해가지고 몇 개 구울게요. 지금 가열 시작할게요. 참기름이랑 이렇게 식용유 이렇게 살짝 발란 다음에, 우와, 우와. 조금만 떼갖고 이렇게 동그랗게 내 맘대로 모양을 내서 구워도 되거든요. 이렇게 바로 바삭하게 구워가지고 하는 방식 알려드릴게요. 오 센티미터 길이로 해서 두께, 두께 한 이 센티미터 정도 해서 그냥 구워볼게요. 이게 이미 익은 거기 때문에 앞뒤로 그냥 노릇하게만 구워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눌러가지고 최대한 평평하게 해서 굳힐게요. 빠른 이 겉에가 바삭바삭하게 구워지면 전 같은 느낌의 무떡. 이 찹쌀과 이 쌀과 이 무의 수분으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그 무의 부드러운 식감과 달달함과 이게 뭐에 넣느냐에 따라서는 당연히 자기 자유지만 저는 오늘 스팸을 넣어가지고 만들었고, 요게 맛이 어떤지 먹어볼게요.
음, 스팸 매력있다. 확실히 바싹 볶아가지고 넣으니까 짠맛이 확실히 많이 안 나고 스팸의 향도 많이 안 나는데 그냥 그 햄의 특유의 향이 같이 올라오면서 오, 오히려 생각보다 매력 있어요. 원래 이 무떡이 해외 가면 굉장히 담백해서 간장 소스나 엑소 소스를 가지고 볶아서도 나가고 찍어 먹기도 하는데 요거는 이렇게만 한다면 그냥 드셔도 돼요. 오늘 무떡 한번 만들어 봤는데 겨울철 무를 활용을 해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좀 보관했다가 간식으로 구워서 드시는 것도 추천해 드리고요. 어려움 없이 집에서 이렇게 쉽게 만들 수 있다는 걸 좀 보여주고 싶었고 집에서 많이 따라해 주시고요. 우리 딤딤이들 댓글 많이 남겨주셔서 아이디어도 공유하고 레시피도 서로 공유하면서 이 채널의 레시피를 활성화를 시켜봅시다. 알겠죠? 오늘 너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안녕.